이번 여름 장마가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비가 계속 오고 장마 기간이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길어요. 하루에 한 대씩 이런 차들이 입고됩니다. 차주분이 아침에 출근하려고 운전석 도어를 열었더니 바닥 카페트가 물에 잠겨가지고 물이 참방참방 고여있는 거예요. 이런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산에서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안산이 지금 이렇거든요. 다른 지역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애초에 지대가 낮은 곳에는 주차를 하지 말아야 돼요. 주차장에 주차를 했어도 이렇게 물이 고인 거예요. 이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런 건가요? 요즘 저 정말 우리나라 기후가 진짜 심상치 않다는 게 많이 실감돼요. 이런 차들이 많이 오지 않았거든요. 이번 장마는 이런 차 한참 3년 전에 힌남노 태풍 때 이랬고 이번 장마 때도 또 이래요. 이런 거 방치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빗물 들어온 차 놔두면 나중에 곰팡이 피거든요. 저 플로어 매트를 밖으로 탈거를 하고 깨끗이 cleaning을 한 다음에 뽀송뽀송하게 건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곰팡이가 안 핍니다. 곰팡이 한번 피면은 아무리 실내 세차를 해도 계속 재발해요. 그런 차 진짜 애먹죠. 무엇보다도 그 곰팡이 특유의 불쾌취는 장난 아닙니다. 엔진룸도 한번 제가 해드렸고, 엔진룸 cleaning도 해드렸고, 실내에서 나는 잔잔한 미세한 불쾌취까지 제거하려고 이렇게 연막향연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야 좀 작업이 되죠. 마지막까지 끝.